안녕하세요. 가온나입니다. 9월 가을 룩북 미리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볼륨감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코코아 색상의 오버핏 셔츠와 크림 색상의 슬림 스트레이트 팬츠로 초가을 세미 캐주얼 스타일을 연출해보았습니다. 상의는 볼륨감이 좋은 오버사이즈 셔츠를 입어서 자연스럽고 트렌드한 느낌을 주었고, 컬러는 가을 느낌을 살리기 위해 밤색 계열의 코코아 색상으로 선택했습니다. 팬츠는 골반에서부터 허벅지 라인 끝까지 슬림하게 잡아주며 종아리 라인부터 밑단까지 스트레이트로 떨어져서 핏감과 트렌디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블루 계열의 오버체크 셔츠와 연청 와이드 destroyed 진을 사용해 세미 캐주얼이 가미된 데일리 룩을 연출했습니다. 초가을에 이쁜 체크 셔츠는 없어서는 안 되는 가을 룩북의 공식이지요. 어떤 연출에도 활용도가 좋은 필수템입니다. 티 한 장에 체크 남방 하나만 입어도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초가을에는 밤낮 일교차가 심해서 가볍게 입고 벗는 것이 수월하고, 낮 시간 동안에는 가방에 넣고 다녀도 구겨짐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체크 남방은 구겨져도 그 나름대로의 느낌이 있으니까요. 오버핏 체크 남방을 배바지로 세미 캐주얼 느낌으로 살려보세요. 여기서 팁은 팬츠의 선택에 따라 자유로움과 격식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노멀한 핏의 스트라이프 패턴의 니트 조끼와 크림색 슬림 스트레이트 팬츠를 조합해 연출했습니다. 니트 조끼는 누구라도 아는 기본적인 가을 필수템이지만 그만큼 광범위하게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으로 코디를 할 때 신발, 하의, 상의로 구분합니다. 그중 조끼는 상의를 구분하는 요소 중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남방 하나도 수천 가지 디자인과 코디법이 있듯이 니트 조끼 또한 수십, 수백 가지의 디자인과 패턴이 있으니까요. 놓칠 수 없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올 가을에는 니트 조끼로 좀 더 자신의 코디법을 폭넓게 연출해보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